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교사 엄마 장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오래 기다리셨던 영어, 엄마 영어에 대한 내용인데요. 엄마 영어 중에서도 이거 하나만 영어의 원칙을 알면은 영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앞서 만약에 영어의 중급자, 고급자 이상이신 분들께서는 저의 영상을 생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의 영상은 영어를 아주 아주 알파벳밖에 모르는 아주 왕초보를 위한 영상이니까 말이에요. 영어에 보통 idiom을 외우시거나 영어의 문장을 책을 사서 통째로 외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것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영상을 보면은 앞으로 영어 공부를 하시는데 더 효과적으로 영어를 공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합니다. 지금부터 오늘 영어의 원칙으로 인해서 영어 한 가지 문장을 가지고 몇천 개, 몇만 개, 몇백만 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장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오늘의 문장을 teacher랑 student, baby 이런 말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것들을 선정한 이유는 그것들이 단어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만큼 아주 아주 친근하고 모두가 다 아는 영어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의 원칙 한 가지만 기억을 하세요. 영어의 원칙은 무엇이냐면은 영어의 원칙은 주어 동사가 기본입니다. 주어 동사가 기본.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영어의 모든 영어의 문장은 반드시 주어 동사가 한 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꿔서 얘기를 하자면은 모든 영어 문장에서는 접속사가 없이는 풀, 접속사를 풀이라고 말을 할게요. 접속사 없이는 모든 영어 문장의 기본은 주어 동사이고 풀이 없이는 어떠한 문장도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영상의 주특기는 문법을 이용해서 그것을 바로 여러 가지 표현으로 말로 이렇게 뱉을 수 있는 것을 하는 건데요. 물론 제가 이해를 쉽게 드리기 위해서 오늘 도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미지화해서 가르쳐 드리는 게 더 여러분들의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서 이유인데요. 이거는 저의 딸아이의 장난감입니다. 영어의 문장에는 자동차가 앞뒤가 있듯이 영어 문장의 기본적인 형태는 주어 동사입니다. 이 주어 동사가 기본이고요. 기본. 예를 들어서 I sleep, I eat, I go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기본입니다. 이 기본에 예를 문장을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Because I'm a teacher, I go to school during a week. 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주일에는 월화수목금에는 학교에 간다, 이런 문장인데요. 이런 I'm a teacher이라는 아주 기본적인 문장은 누구나 다 말씀하실 수 있죠. 그렇죠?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요. 근데 그것을 내가 영어로 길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을 못하셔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거잖아요. 영어의 문장에는 주어 동사가 기본으로 있고 이 풀을 칠하는 겁니다. 풀, 모형을 바꿔볼게요. 풀이라는 거를 칠합니다. 접속사를 넣는 것을 바로 풀칠한다고 표현을 해볼게요. 종이를 풀칠해서 다른 종이를 덧붙이는 거죠. 그 모형의 자석을 풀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풀을 칠한 다음에 문장을 길게 연결하려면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문장이 두 덩어리가 되죠? 그래서 I'm a teacher, teacher에서 teacher 할 때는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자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자석이 없는 곳에다가 풀칠을 하면 이렇게 자석이 생기죠? 접속사가 생겨요. 이 접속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풀이고, 그것에 예를 들면 다 여러분들 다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Since, because, when, why, how, where, that, which, although, though, despite, even though, however, but, and, so, or. 이것들이 다 접속사입니다. 이것들이 다 풀이고요. 그 접속사를 붙이는 이유는 영어의 원칙은 딱 하나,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모든 영어 문장에는 주어 동사가 하나씩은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것이 영어의 원칙이고, 거기에 이렇게 풀을 붙이면 자석을 붙여서 접속사를 붙여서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 어떻게 돼요? 또 그 접속사를 앞 접속사를 중심으로 뒤에 문장이 하나가 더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I'm hungry. 이게 이제 자석이 없을 때, 풀 접속사가 없을 때 문장 I'm hungry고 여기에 풀을 칠해볼게요. 그러면은 접속사를 붙이죠. 그러면은 because가 되겠죠. Because I'm hungry, because 풀을 붙였어요. Because가 나오면 뒤에 다른 문장이 온다는 걸 예상할 수가 있죠. I'm hungry because I ate lunch so early. 나는 점심을 일찍 먹었기 때문에 나는 배가 고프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또 풀 칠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문장 하나가 더 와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문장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 뒤집어. I'm hungry because I ate lunch so early.
So I will eat a bowl of ramen. 그래서 나는 라면 한 그릇을 먹을 것이다. 이런 뜻의 문장이 되죠. 나는 배가 고프다. 왜냐하면 나는 점심 일찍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라면을 먹을 것이다. 이런 문장이 돼요. 그래서 이 접속사를 이렇게 풀을 붙이면 여러분 문장이 이렇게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더 본격적으로 이렇게 문장을 길게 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을 연결해주는 건 접속사고, 접속사에는 뭐 여러분 다 아시죠? 한 번쯤 들어보셨던 이유에는 because, since가 있고 조건에는 뭐 if가 있고 반대에는 however가 but이 있고 관계대명사는 which, that, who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알고 있고요. 그래서 양보에 뭐 although, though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제가 말하는 영상은 여러분께서 문법을 아시고 발로 입으로 뱉으실 수 있는 능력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런 것을 다 외우시지 말고 머리 복잡하니까 그래서 풀 붙이는 것을 연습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문장 I'm a student, I'm a student가 이거 한 개죠. 여기에는 풀이 안 칠해져 있어요. 접속사를 이용해서 풀을 붙일게요. 자석을 붙여볼게요. Because를 이용해서 해봅시다. I'm a teacher에서 풀을 붙여서 접속사를 만들어 볼게요. I'm a teacher. Because I'm a teacher. 풀 붙였죠? Because I'm a teacher, I go to school during a week. 나는 주말에, 아니, 나는 주일에 학교에 간다. 왜냐하면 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풀을 한 개를 더 붙여 볼게요. 풀 한 개를 더 붙이면 이렇게 자석이 되죠? 그럼 이 자석을 한 개를 더 붙여서 해볼게요. Because I'm a teacher, I go to school every day. I go to school every day. Although I'm not a student. 나는 학생이 아닐지만. 그렇게 해서 제가 처음에 뭐라고 했죠? Because를 풀을 붙였죠. Because 풀을 붙이고 그리고 뭐가 됐냐면은 although라는 거 풀도 붙여서 문장을 길게 연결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길게 연결하는 원칙은 이것입니다. 바로 접속사를 이용해서 풀 붙이는 거죠. 기본적인 접속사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이유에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Because랑 since가 있죠. 그래서 since I'm a student, I study almost every day. 나는 학생이기 때문에 공부를 거의 매일 해요. 이런 뜻이에요. I'm a student 있는데 여기서는 접속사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문장에서 끝나요. 근데 이 접속사를 붙여서 Since I'm a student, 나는 학생이기 때문에 풀 붙였죠? I go to school almost every day. I go to school almost every day. Because I'm a student, 풀 붙였죠? I study almost every day. 나는 거의 매일 공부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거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무조건 영어 문장을 말할 때 I'm a student에서 그치지 말라는 거예요. I'm a student에서 그치지 말고 student를 의문사로 am I a student? 그리고 I'm a student를 과거로 I was a student. 나는 학생이었다. 과거에. 그것을 또 의문사로 was I a student? 그렇게 바꿔보고 또 미래 시제로 바꿔서 I'm gonna be a student. 나는 학생이 될 것이다. 그것을 또 의문사로 바꿔서 am I gonna be a student? 이런 식으로 학생이 될 건가? 그리고 그것을 또 제가 알려드린 거 풀 붙여서 이렇게 문장 연결하는 거. 문장 연결하는 거 접속사 Because I'm a student, I study almost every day. 이렇게 해보겠죠. 그렇죠? 그것을 또 의문사로 바꾸는 것도 해보셔야겠죠. Do I go to school almost every day because I'm a student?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문장을 이렇게 한 가지로만 하지 마시고 접속사를 연결해서 계속 문장을 여러 가지 이렇게 줄줄이 나열해주는 거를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조건에는 뭐가 있죠? If랑 if가 있죠. 조건에는 만약 뭐뭐 한다면. 그래서 if I have a daughter 풀 붙였죠. 만약에 내가 딸이 있다면 I want to be her friend. 나는 그녀의 친구가 되고 싶어요. In the future, 미래에. 그렇게 되겠죠. 풀 하나 더 붙여보서 문장을 한 개 더 길게 해볼까요? If I have a daughter, I wanna be her friend. 나는 그녀의 친구가 되고 싶다. When she will grow up. 그녀가 자랐을 때, 그녀가 다 성장했을 때 나는 그녀의 친구가 되고 싶다. 그래서 요게 처음에 들어간 거 if가 있었죠. If에 풀칠해서 두 문장이 연결된 거고, 그리고 요게 중간 사이에 또 풀칠해서 뭐가 됐죠? 한 개의 문장이 더 올 수 있게 했죠. 그래서 when이라는 접속사가 왔어요. 그래서 when she will grow up. 그녀가 다 자랐을 때. 이것을 의문사로 바꾼다 본다면 어떻게 됐죠? 의문사로 바꾸는 거는 아주 간단해요. 이 자석이 붙어있지 않은 부분 있잖아요. 자석이 붙어있지 않은 부분, 자석이 붙어있지 않은 부분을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if I have a daughter, I wanna be her friend 이렇게 된다면은 문장을 의문사로 바꾸면 뭐가 되죠? 일반 의문사로 바꾸면 do I wanna be her friend if I have a daughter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죠? 자석이 붙어있지 않은 부분을 의문사로 바꿔주시면 돼요. 평서문도 의문사로 바꾸는 거 다 아시죠? 주어 동사 가만히 있고 그 앞에 do나 does가 와서 바꾸면 된다는 거요. 그쵸? 반대는 무엇이냐? 반대에는 however가 but이 있죠. 그래서 I ate a lot today. 그러면은 이렇게 일반 문장, 주어 동사가 오고 거기에 이제 풀을 칠해서 이런 문장을 바꿔보면 어떻게 되죠? I ate a lot today, but I'm still hungry. 나는 많이 먹었다, 오늘. 그런데 여전히 나는 배가 고파. 이런 뜻이 됩니다. 풀 하나를 더 붙여서 문장을 더 해볼까요? I ate a lot today, but 풀 붙였어요. But but이 풀이겠죠. But I'm still hungry.
If I see a roll of 김밥. 내가 김밥 한 줄을 보면 나는 배가 고파서 더 먹을, 배가 고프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왔죠. I wanna play a game. 이게 한 문장이죠. 풀 붙였어요. I wanna play a game. Although I still have a homework. Although I still have a homework. 난 여전히 나는 숙제가 있지만 although가 바로 풀이 되겠죠. 그래서 although I still have a homework, I wanna play a game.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although 방금 말씀드렸는데요. 이 although, even though, despite 이거 다 같은 의미로 양보 의미가 돼서 그런 거 다 일일이 외우실 필요 없고 아무튼 그 접속사를 붙이면은 문장이 여러 개가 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접속사가 없는 문장, 접속사가 이 풀이 안 붙어진 문장을 의문사로 바꾸면 된다. 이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문장을 길게 말씀하실 수 있는지 접속사를 이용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것을 영상 그 아래에다가 조그만하게 이렇게 써서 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관계대명사를 알려준 것도 다 이 접속사의 종류의 하나입니다. 접속사라는 큰 거 안에 이 관계대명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다른 영상에서 저희 영상 중에 엄마 영어라는 영상에 들어가시면 재생 목록에 다 나와 있어요. 관계대명사에 대한 내용이 쫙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다 아시죠? When, where, why, how, who, that, which 이런 거 아시죠? 그것도 다 이 풀이에요. 풀. 풀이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께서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다 풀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풀을 붙여서 문장을 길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몇 가지 문장 말씀드려볼게요. When I see my baby cry, 내 아이가 우는 것을 볼 때 I want to hug her. 난 그녀를 안아주고 싶다. 그래서 when이 바로 뭐죠? 접속사 풀이 되는 거겠죠. When I see my daughter, I want to hug her. 그렇게 나의 딸이 울 때 나는 나의 딸을 안아주고 싶다. 그래서 풀 붙여서 이렇게 문장을 길게 연결해 주는 거죠. When이 바로 이게 풀이 magnetic 자석이 되는 거겠죠. 풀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또 I wanna marry, I wanna marry. 난 결혼하고 싶다. 거기서 접속사 where이 들어가면 where 들어가죠. I wanna marry where my friends had a wedding ceremony. 나의 친구가 결혼식을 했던 그 장소에서 나는 결혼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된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문장이 두 개가 이렇게 된 거죠. 그 문장이 두 개가 된 거고, 그리고 이 문장에서 I wanna marry가 그 접속사가 안 붙어 있는 문장이니까 그거를 이제 바꾸면 되겠죠. Do I wanna marry where my friends had a wedding ceremony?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I don't know the reason why my spouse cried today. 나는 나의 배우자가 오늘 왜 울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why가 바로 이 풀이 돼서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 것가 되겠죠. 그리고 I wanna be a mother. I wanna be a mother who understands my baby heart. 나의 아기의 마음을 이해하는 엄마가 되고 싶다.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풀은 바로 who가 되겠죠. I wanna be a mother who, 풀 붙였어요. Who understand my daughter's heart well. 나의 아이의 마음을 잘 알아준 엄마가 되고 싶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I wanna be a mother이 바로 그거 접속 이거 풀이 안 붙어진 문장이 되니까 Do I wanna be a mother who understands my daughter's heart well? 그렇게 되겠죠. 의문사로 바꾼다면은 반드시 문장을 보실 때는 의문사로 자꾸 바꾸시는 연습을 자연스럽게 하셔야 돼요. 그것이 바로 영어를 습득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를 영어를 가르쳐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운동 지도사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운동 PT 강사 아시죠? 운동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 헬스장에서. 근육을 이렇게 하는 운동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그 운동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렇게 하는 운동을 보통 여러분들 이게 팔이랑 어깨를 이용해서 하는 근육 운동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 운동은 이 날개뼈 있잖아요. 이 날개뼈를 아래로 이렇게 잡아서 아래로 내린 다음에 이걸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래로 이거를 날개뼈를 내린 다음에 모아서 그 다음에 이거 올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 운동이 팔이나 어깨 근육 운동하는 게 아니라 사실 등 운동하는 운동이거든요. 등 운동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저를 영어를 가르쳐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아무리 저희 영상을 보고 아 그렇구나 여기서 끝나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운동을 말만 듣고서 절대 잘할 수 없는 거죠. 그죠? 지식을 알았으면 그것을 자꾸 자기의 혀랑 자기 혀 이빨 이 성대로 근육 운동 계속 하시는 거예요. I want to be a mother. 이거에서 I want to be a mother, I want to be a mother, I want to be a mother 계속 하시면 I want to be a mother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도록 자꾸 이 이빨과 이 혀와 안에 있는 목구멍과 성대, 울림으로 자꾸 근육 운동을 해서 기름을 바른 것처럼 윤활유를 뿌려주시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말씀이 되시는 것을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영어로 말을 했을 때 그거를 뇌 과정을 통해서 번역하지 않고 언어가 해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니까요. 그래서 저의 엄마 영어 영상은 문법을 알았으면 그거로 발로 여러 가지 문장을 통해서 말로 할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리는 게 저희 영상의 목표니까요. 다시 근육 운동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 하나면 뭐 다 아시죠? that이랑 which 다 관계대명사라고 사물이 나한테 앞에 온다 이렇게 지식으로만 암기하시지 마시고 그거를 자꾸 말로 해보시는 거예요. Book that is about teaching English to Korean. 나는 한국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것을 대해서 책을 쓰고 있다. I'm writing a book that is about teaching Korean English. 그런 식으로. 그래서 that이랑 that 사이에 which를 넣어도 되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나오는 that이랑 which도 바로 풀이죠, 풀. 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문장을 풀 이용해서 이렇게 문장을 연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영어를 여러 가지로 표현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인 접속사를 이용해서 한 가지 문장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드렸어요. 좀 우습지만 이렇게 <laughs> 시각화해서 알려드려야지 여러분들께서 각인이 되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연결 문장 길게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풀 접속사 이용해서 연결하시면 된다고요. 알겠죠? 그것을 바탕으로 의문사 계속해서 연습하시는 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미국 교사 엄마 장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